제가 오늘 소개할 향수는 불리 일팔공삼의 오 트리플 루브르 향수입니다. 그 중에 사모트라케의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향수인데요. 어, 이 향수는 불리 일팔공삼 향수와 루브르 박물관의 여덟 가지 대표 명작들의 향기를 입혀서 역사적 유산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접할 수 있게 한 콜라보레이션을 한 향수라고 하는데요. 제가 샀을 때는 한정판으로 나와서, 어, 되게 귀중하게 샀었는데, 어, 인기가 좋아서인지 다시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ongoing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오 트리플 워터 베이스 향수는 처음 개봉한 그 순간의 향을 온전히 간직하게 하기 위해서 워터 베이스로 만들어진 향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일반 향수보다 유통기한이 좀 짧은 편이에요. 육 개월 정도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워터 베이스니까 이거는 흔들어서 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향수액이 약간 우윳빛의 크리미한 색상을 띠고 있어요. 이 향이 궁금하잖아요. 이 향은, 음, 전반적으로 플로럴한 향이에요. 근데, 어, 이 향을 만든 분이 승리의 여신상 작품을 보고서 바닷물에 소금기를 머금은 지중해의 플로, 플라워 부케 향이 연상이 됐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이 향을 맡아보면 어, 어떻게 이 향을 이렇게 표현을 했지? 어, 그래서 정말 설명을 잘했다 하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향조가 월화꽃하고 목련과 자스민이 이제 포함이 됐고요. 그리고 몰약의 진한 향. 솔직히 저는 몰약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그래서인지 우디한 느낌이 나요. 처음에 뿌리자마자 시원하면서도, 어, 크리미한 꽃향이 나요. 그 속에서도 약간의 꼬릿함도 잠깐 느껴집니다. 근데 그게 자스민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그 꼬릿한 느낌은 금방 사라져요. 그래서 시원하면서 그런 세련되면서, 어, 이게 흔하지 않은 그런 매혹적인 플로럴한 향이 지속이 되다가 약간 베이스에는 이 틀은 계속해서 가져가면서 맑고 깨끗한 비누향도 함께 나거든요. 근데, 어, 마지막까지도 꽃향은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이 불리 향수가 거의 약간 비누향이, 어, 베이스로 된 것 같아요. 발팽송의 목욕하는 여인 향수도 그런 것 같고 전반적으로 워터 베이스라서 그런지 맑고 깨끗한 느낌이 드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불리 향수가 워낙에 지속력이 짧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셔서 어, 내 것도 짧은가 했는데 저는 어, 지속력이 얘가 그렇게 짧은 것 같진 않아요. 혹시라도 향이 금방 날아갈까봐 다섯 번, 여섯 번 뿌리고 나갔더니 동생이 향기, 향이 너무 진하다고 뭐라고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말 어, 이게 지속력이 그렇게 짧은 향수는 아니구나. 어, 제가 뿌렸던 방법은 머리카락 끝에 뿌려줬고요. 그리고 옷에 뿌리기, 섬유에 뿌려주고 공중에서 뿌리기 이렇게 뿌리고 가는데 어, 그 후로부터는 한 세 번 정도만 뿌려요. 그래도 어, 니트 같은 경우에는 출근해서 퇴근했을 때까지도 옷에 남아있고요. 어, 머리카락도 마찬가지로 다섯 시간 이상은 거뜬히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런 꽃향, 고급스러운 꽃향, 그리고 시원하면서도 어, 나만의 고급진 꽃향을 갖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한번 시향해보시길 권해드려요. 저도 원래 어, 이런 꽃향, 플로럴한 향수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어, 이거는 어, 제가 그 당시에 향을 시향을 했을 때 루브르 라인 중에서 이게 가장 좋아서 제일 먼저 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이 발팽송에 목욕하는 여인은 뭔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그 시향기도 제가 아직 오픈을 안 해서 오픈해서 시향을 해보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